Starlight, starlight, the stars were shining bright, right here, right here. We fell apart, but we are. How far can we go?
제품 소개 먼저 드려볼까요?
이번에 출시된 LG 올레드 evo 오브제 컬렉션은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고 그리고 편안하게 어우러질 수 있는 디자인인데요. 라인뷰와 full view를 통해서 티비를 볼 때나 그러지 않을 때나 항상 일상에 유용한 가치와 그리고 공간을 완성하는 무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베이지, redwood, 그린 총 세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고요. 화면 사이즈는 육십오 인치고요. 옆에서 보이는 프레임 depth는 삼십 밀리미터로 적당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댓글 읽기 한번 해보실까요?
일단 이 댓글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벽에 기대어서 비스듬하게만 설치하는 건가요? 똑바로 설치도 가능한가요?
티비를 고정하는 장치가 따로 있을까요? 뭐 이런 질문들이 있는데,
음, 이게 그냥 이 제품을 눈으로만 보면 기대어 있다 보니까 되게 이게 불안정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튼튼하게 안전장치를 해놨잖아요.
벽에 단단히 고정 가능합니다. 제품 뒤에 브라켓이 있는데 흔들려도 제품이 뭐 빠지거나 넘어지거나 하지 않도록 그 자동으로 락킹 장치가 되는 구조가 적용되어 있어요. 음. 바닥에 아주 부드러운 쿠션이 부착되어 있어서 자연스럽게 영 도, 오 도 이렇게 기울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댓글 읽어볼게요. 근데 라인뷰는 어떻게 활용하는 거임? 라인뷰에서는 시계, 날씨, 그리고 뮤직 앱을 활용하실 수 있고 또 간단한 보이스 검색이 가능해요. 티비를 시청하지 않는 상황에서 좀 유의미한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 만든 타입이고요. 두 가지 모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시는 방법이 이 티비를 백 퍼센트 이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근데 스피커는 어디 있는 거죠?
전면 패브릭 커버가 스피커 역할을 하는 건가요? 어, 이렇게.
음, 이렇게 생각하시기도 하네요.
어, 근데 사실 스피커는 패브릭 뒤에 있지 않나요?
커버는 커버일 뿐이고 스피커는 그 커버 뒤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스피커가 고품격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사 점 이 채널의 입체적 사운드를 제공하는 스피커입니다.
네. 어, 저희 티비를 마치 오디오처럼 활용하셔서 높은 음질의 음악 감상도 가능하실 겁니다. 또 이거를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리모컨에 엔에프씨 기능이 있어요. 리모컨에 핸드폰을 대시면 바로 핸드폰과 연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기능도 한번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밖에서 음악을 듣고 오다가 집에 가서 바로 연결해서, 예, 쉽게 음, 하이 퀄리티의 사운드로, 예, 아우, 좋네요.
그럼요. 네, 네. 바로 리모컨에 어, 그쵸.
넘어가 볼까요?
커버 세척은 어떻게 하나요?
먼지가 커버에 달라붙을 때 어떻게 제거하면 될까요?
빨리 어, 흡수성이 좋은 부직포나 수건으로 꾹꾹 찍어서 제거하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최대한 빨리 제거하는 게 중요하죠.
그렇죠.
예.
먼지가 많이 쌓였을 때는 부드러운 뭐 브러쉬들이 많잖아요.
브러쉬.
부드럽게 제거해 주시면 오랫동안 네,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뭐 더 특별한 청소 도구가 필요한 게 아니라 집에 있는 청소기로 그냥 청소가 가능한 거네요.
그렇죠. 요새 키트들 많이 나오잖아요. 예, 예.
네네. 셋톱박스를 TV 뒤에 숨기는 경우가 많은데 보이지 않게 설치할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역시 고객분들이 참 그 보는 눈이 꼼꼼하시네요.
네, 진짜 디테일하세요.
저희들은 바스, 바스켓이라고 부르는데 셋탑박스나 공유기 이런 것들을 정리할 수 있고요. 또 멀티탭 정도까지 올릴 수 있는 공간과 부품이 있습니다.
역시 디자인뿐만 아니라 설치 환경까지 고려된 제품이네요.
예, 신경 많이 썼습니다.
예.
저희 제품이 진짜 너무 잘 만들었는데요.
어, 다음 질문.
이거 굉장히 중요한 <laughs> 질문이네요.
어디서 살 수 있나요?
예, 온라인에서는 LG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요즘에 잘 나가는 어플 오늘의 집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도 참고할 수 있고 가격과 그리고 분위기, 연출 그런 걸 모든 걸 예, 한꺼번에 보실 수 있는 그런 어플입니다.
베스트샵 그리고 어, 전자제품 매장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댓글 다 읽어보신 소감은 어떠셨나요?
고객들의 눈들이 아주 예리하고 아주 뾰족한 것 같습니다. 개발하는 단계에서 제품의 모든 면을 좀 더 많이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비슷한 느낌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렇게 귀 기울이면서 또 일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연예인을 보고 실물이 더 예뻐요 이러잖아요. 이번에 나온 LG 올레드 evo 오브제 컬렉션이 꼭 그런 것 같아요. 실물을 보고 와우 신기하다, 어 이런 것이 있네 라면서 많은 어, 칭찬을 하시더라고요. 앞으로도 어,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LG 올레드 evo 오브제 컬렉션으로 공간을 멋지게 완성해 보셨으면 합니다.